뭐 제 주제에 뭘 선택해요. <laughs> 불러주시면 가야죠. <laughs>
배우분들한테도 여쭐게요. 이 배우분들은 영화 버닝을 선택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선택하게 된 이유 그리고 소감, 유아인 씨 말씀해 주시죠.
뭐 제 주제에 뭘 선택해요. <laughs> 불러주시면 가야죠. <laughs> 감독님께서 뭐 만남을 제안하셨었고, 사실 저는 뭐 트리트먼트나 시나리오가 나오기 전부터도 감독님과의 작업 그 자체의 의지를 갖고 함께하고 싶다는 표현을 했었던 것 같고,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 더더욱, 그리고 작업을 하면서는 더더더욱 내가 이래서 같이 하고 싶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어찌 보면 자기 합리화도 있죠.
시나리오가 나오기 전부터
내가 하고 싶었으니까 더 <laughs> 내 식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이창동 감독님과의 작업을 그렇게 느끼면서 굉장히 달갑게 했던 것 같아요.
그냥 이창동이라는 세 글자로 그냥 모든 게 결정 이유라는 거네요.
뭐 그 이름 안에 너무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요. 그리고 그건 전에 보여주셨던 작품들이고, 제가 아주 어린 나이 때부터 감독님 작품들을 봐왔었는데, 뭐 그 작품들이 크겠죠, 아무래도.
하면서 더욱더 확신이 생겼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.